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최근에 시장은요, 큰 이슈 없이 조용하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뭐 국내 증시는요, 이틀 정도 조정을 좀 받았는데 오늘은 약 반등이라도 시도해 볼지요. 느긋하게 좀 시장을 좀 바라보면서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켐트로닉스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 내지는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자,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자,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사월달 봄맞이에 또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켐트로닉스의 주가의 흐름은요, 자, 이렇게 좀 박스권 안에서 주가가 꾸준하게 이렇게 흘러가는 장세였단 말이죠. 자, 이렇게요. 자, 그러다가 오늘 자, 바로 오 거래일 만에 다시 한번 급등하면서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고점을 찍었습니다. 자, 이십사 점 전일 대비 육, 칠 퍼센트 정도 크게 급등하면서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역대급으로 터져주는 가운데요. 자, 이만 팔천오십 원으로 종가 마무리하는가 좀 싶었더니 시간에서 조금 빼고 있죠. 한 마이너스 한 영 점 오삼 퍼센트 정도. 자, 이만 칠천구백 원에 어느 정도 마무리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사실 그동안의 주가는요, 이 장기 박스권에서 벗어나서 이제 가속도를 낼 준비를 하고 있고, 전일 대비했을 때 여러분 무려 오늘은요, 이십 점 사사 퍼센트나 크게 도약한 가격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 물론 그동안 사 거래일 동안 하락한 건 맞아요. 하지만 그보다 앞서 이 손해분을 훨씬 더 능가하는 수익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는 매우 좀 변화가 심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최근에 뭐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가 이 상승하고 있다는 점도 유념할 필요가 있겠죠. 특히 지금 코스닥과 지수가 또 상승하게 된다면 지금의 가격에서 더 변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 보이기는 합니다. 특히 반도체 검사 장비 또 사업 부분 관련해서 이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관련해서 켐트로닉스는요, 바로 삼성 디스플레이가 만든 애플 아이패드용 유기 발광 다이오드죠. 오엘이디. 이 패널에서 유리기판을 얇게 만드는 바로 후공정, 이 식각 공정이라고 하는데, 이 식각 공정을 단독적으로 수행할 예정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고, 특히 지금 애플이요, 내년에 처음으로 출시할 것을 예상되는 이 오엘이디 아이패드 이 종의 패널은 바로 삼성 디스플레이하고 또 엘지 디스플레이 이 두 곳이 육 세대 오엘이디 라인에서 만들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렇게 지금 시장에서는 크게 오엘이디 관련해서 유기발광 다이오드 부각이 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여기에 특히나 유리기판을 얇게 만드는 바로 후공정, 식각공정, 이게 앞으로 계속 나와줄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를 한다면, 자, 무선 충전 기술 시장이 점점 부각되고 있다는 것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무선 충전 지금 기술 시장 성장은요, 앞으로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또 태블릿, 또 여기에 웨어러블 기기 등에 바로 무선 충전 기능을 탑재한 기기가 점점 증가하고 있단 말이죠. 자, 이런 흐름 가운데 본격적으로 지금 거래량도 터져줬고요. 확실히 계속적인 상승 흐름으로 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과연 내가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또 단기간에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여러분 꼭 보면 내가 팔면 오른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난 여지껏 켐트로닉스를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지 하시는 분들 내지는, 그렇죠? 그냥 관망하면서 지켜봤어 하시는 분들 포함해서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 위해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목표 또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 방법대로만 그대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여러분 무조건 여러분 이 정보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요, 확실한 것보다 오늘을 기점으로 더 크게 상승한다는 거 미리 좀 말씀도 드릴게요. 그래서 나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셨던 분들이 계신다. 이런 이제는 아닙니다. 보다 좀 정확하면서도 근거가 있고 객관적인 자료를 토대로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의 손실은 최대한 줄이고 반대로 수익은 크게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이런 기회 확실히 놓치지 마시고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켐트로닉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켐트로닉스의 켐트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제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내가 이 받는 이 정보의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정보를 뭐라고 그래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얘기가 바로 이런 데서 나온 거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켐트로닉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켐트로닉스의 켐트라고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켐트로닉스로 돌아와서요. 오늘 이렇게 주가가 다시 한번 박스권을 돌파하는 가운데 꿈틀거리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유리기판, 최근에 글라스 기판이 굉장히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걸 아실 겁니다. 많은 수급도 현재 그쪽으로 이동 중에 있고요. 그래서 지금 유리기판 시장 고속 성장 전망으로 인해서 자, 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일제히 다 상승세를 현재 타고 있는 흐름인 거라고 아실 겁니다. 그쵸? 자, 이런 기대감이 결국 주식을 끌어올린다는 건데요. 특히 이런 이슈, 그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있을 뿐만 아니라 이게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주제이다 보니까요. 주가를 한창 끌어올리는 바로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기대감 때문에요. 뿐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켐트로닉스 주가가 또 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무선 충전 기술도 시장에서 크게 켐트로닉스가 지금 부각되고 있다는 얘기겠죠. 자, 이런 흐름으로 간다면 당연히 여러분 앞으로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뭐 태블릿, 또 웨어러블 기기, 바로 무선 충전 기능을 탑재할 수 있는 기기의 증가가 결국에는 켐트로닉스 주가도 더 끌어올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저런 이슈를 안고 지금 가다 보니까요. 주가 박스권을 탈출하면서 크게 오를 준비를 하고 있다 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이고 다 미리 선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이 여전히 좋은 뉴스보다는 안 좋은 뉴스가 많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크게 오를지라도 아마 불안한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더구나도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 나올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섣불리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박스권 탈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온 겁니다. 이 자리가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여기 또 세력들 여러분 가만히 있질 않겠죠? 더 주가를 한층 끌어올릴 텐데 그냥 얌전히 올리지는 않아요. 그냥 흔들면서 털면서 올라갑니다. 이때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특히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반대로 악재까지 동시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 이렇게요. 빠르게 좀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켐트로닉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켐트로닉스의 켐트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확실하게 한번 대응할 수 있는 전략과 더불어서 이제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소통과 더불어 추가적인 피드백 이렇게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그럼 그렇다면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아니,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정말 차트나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이렇게 내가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난다는 거죠. 지금의 주가 흐름 가운데 이런 상승 재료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확실히 주가는 더 큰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접근하시고 대응만 잘 하신다면 자, 확실하게 여러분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요, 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망설이지 마시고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은 따로 남겨놓으시면 돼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또 답변도 드리고 적절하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시원하게 장대 한번 나온 이후로 자, 켐트로닉스 다시 한번 상승 동력을 가지고 올라갈 텐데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좀 바라면서요. 이제 끝으로 자, 사월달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쭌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월 삼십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이제 무료 추천 정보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열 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